안녕하세요. 테라스쿨의 상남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납땜 없이 회로를 손쉽게 구성할 수 있는 브레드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각종 부품들을 이용하여 하나의 완성된 회로를 만들기 위해서는 부품들 간의 전선 연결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일반적으로 만능 기판이라는 것을 사용하여 전선들을 납땜으로 연결합니다. 납땜으로 전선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뜨거운 인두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린 학생들이 사용하기에는 위험하고 여러 가지로 불편한 점이 무척 많습니다. 회로를 만들 때 납땜을 하지 않아도 전선들을 간단하게 연결할 수 있는데요. 이때 사용하는 것이 브레드보드입니다. 브레드보드의 구조를 살펴보면 전선을 연결할 수 있는 작은 구멍들이 무척 많은데요. 가운데 부분을 보면 세로로 5개씩 내부적으로 금속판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류가 서로 통하게 됩니다. 위아래에 자세히 보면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있는데요. 플러스로 되어 있는 가로줄은 이 한 줄이 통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전류가 통하게 됩니다. 마이너스도 마찬가지로 이 가로줄 한 줄이 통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전류가 통하게 됩니다. 브레드보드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간단하게 LED에 불이 들어오도록 브레드보드를 이용하여 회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두이노의 GND와 LED 마이너스를 전선으로 연결하였습니다. 이 세로 한 줄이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선을 이 세로줄 어디든 연결을 해도 LED 마이너스와 아두이노 GND는 서로 연결이 됩니다. 아두이노 7번 핀과 저항을 전선으로 연결하였습니다. 이 5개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선을 이 세로줄 어디든 연결을 해도 아두이노 7번 핀과 저항은 서로 연결이 됩니다.
전류가 흐르는 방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두이노 7번 핀에서 전류가 흘러나와 브레드보드에서 같은 라인에 연결된 저항으로 전류가 흐르게 되고, 저항의 반대쪽은 LED 플러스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류가 LED의 플러스로 흐르게 됩니다. LED 마이너스는 아두이노 GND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류는 아두이노 GND로 들어가게 됩니다. 만약 이 회로에서 LED 한 개를 더 추가하여 LED 두 개가 동시에 불이 들어오게 하려면 선을 어떻게 연결하면 될까요? 브레드보드를 잘 이해하고 있다면 간단하게 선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LED 마이너스를 서로 연결하고 LED 플러스를 서로 연결하면 두 개의 LED 플러스 마이너스가 브레드보드의 같은 라인에 연결되기 때문에 양쪽 LED에 불이 동시에 들어오게 됩니다. 만약 아두이노의 GND를 브레드보드의 마이너스와 연결할 경우 이 가로 한 줄이 아두이노 GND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LED의 마이너스를 브레드보드 마이너스와 연결을 해도 회로는 정상적으로 동작하게 됩니다. 만약 저항을 이렇게 연결한다면 아두이노 7번 핀에 연결된 선은 어디에 연결해야 할까요? 이 두 개의 라인이 저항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 선을 연결하면 전류가 정상적으로 흐르게 됩니다. 참고로 저항은 전기의 흐름을 방해하는 부품으로 저항을 사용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순간적인 과전류가 흐르면 해당 부품이 손상되기 때문에 저항을 사용한다면 전류의 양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과전류로 인한 부품 손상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사용하는 부품에 따라 사용되는 저항의 값은 다르며 저항의 값은 저항에 있는 띠의 색깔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저항의 기본 단위는 옴이며 1000옴은 1kΩ에 해당합니다.
지금까지 브레드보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아두이노를 이용하여 회로를 만들고자 한다면 브레드보드가 무엇인지는 반드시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테라스쿨의 상남자였습니다.